BMW X3 xDrive M 스포츠 다이나믹의 가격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2190만 원입니다. 지금 타 차량들 2400만 원대에 올라와 있는 거 충분히 확인하실 수 있고요. 좋은 가격에 저희가 판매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오늘 또 좋은 차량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2017년에 출고됐고 주행거리 12만 킬로입니다. 지금 현재 시동 걸기 전 냉간 상태이고요. 먼저 시동 걸기 전에 차량의 외부 상태부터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제 뒤에 X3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항상 먼저 말씀드리죠. 차를 볼 때 외관부터 먼저 보라고. 외관 상태 딱 봤을 때도 깔끔하게 탔다는 걸 충분히 느낄 수 있는 상태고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외관 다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에 휠 상태 양호하고요. 타이어 상태도 좋습니다. 유리에 돌방이나 이런 거 없고 썬팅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게 잘 돼 있습니다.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X3 xDrive M 에어로 다이나믹입니다. M 스포츠 서스펜션하고 스포츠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핸들 열선하고 당연히 paddle shift가 들어가죠. 여기에 휠도 622 M1이 들어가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를 비롯해서 컴포트 액세스, 파노라마 선루프, 여기에 시트도 네바다 천연 가죽입니다. BMW를 비롯해서 이 차량을 잘 아시는 분들은 충분히 아실 겁니다. N47 엔진이 아니고 B47 엔진이 들어가서 마력이나 조용함이나 이런 거 전부 다 좋아졌고요. 변속기는 ZF 8단 모델이 들어가고요. 당연히 xDrive니까 사륜 구동입니다. 이 X3 같은 경우에는 저희 지인분께서 카니발 신차를 구매하시면서 저희가 대차로 받게 됐는데요. 평소에 관리도 잘했고 누유 전혀 없고 모든 상태 굉장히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상태 좋으니까 아까 우리가 외부를 봤죠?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 상태 먼저 확인해 보겠습니다. 딱 실내를 열었을 때부터 우리가 뭘 보죠? 이런 시트 상태. 시트 상태 굉장히 깔끔하고요. 뭐 메모리 시트도 있고 전체적으로 이런데 험하게 탄 차들은 이런데 손상 굉장히 많이 가고 썬팅도 손상이 가거든요. 또 요런 부분도 기스 없이 찍힘 없이 다 좋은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런 모습을 가지고도 사용자가 어떻게 차량을 썼는지, 어떻게 험하게 탔는지, 평소에 얌전하게 탔는지를 전부 다 알 수 있는 부분이에요. 이런 걸로 우리는 차량 컨디션을 먼저 확인합니다. 또한 여기에 이런 핸들 부분을 비롯해서 각종 내장재에 까짐이 있는지, 핸들에 기스들이 있는지 이런 부분도 다 확인해야 되는데요. 이 차량은 모든 상태가 다 굉장히 좋습니다. 자, 지금부터 냉간 상태의 X3에 시동을 걸어 보겠습니다.
당연히 한 방에 시동이 걸리고요. 바로 본넷으로 넘어가서 엔진 컨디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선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존 N47에서 B47로 넘어간 모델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정숙하고 마력과 토크수도 더 올라간 모델인 거 잘 아시죠? 자, 지금부터 엔진 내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엔진의 모습입니다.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이런 떨림 같은 것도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컨디션 좋고 내부의 상태도 굉장히 깔끔한 걸 볼 수 있죠. 아까 말씀드렸던 실내 상태 제가 이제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실내 컨디션도 굉장히 좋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이런 핸들이나 시트 상태나 손상이 잘 갈 수 있는 이런 버튼류나 기어봉이나 이런 버튼 까짐없이 되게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어요. 이래야 정말 얌전하게 타고 손톱도 길지 않은 사람이 탔다는 거죠. 확실한 성격이 탔다는 거예요. 이제 2열 열어볼 텐데요. 2열도 대부분 차들이 그래요. 2열은 자주 안 타죠. 특히 이런 X3 같은 경우에는 1열만 타는 게 거의 기본적인 국룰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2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이런데 까짐 전혀 없고 깨끗한 모습을 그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트렁크 상태도 전체적으로 깔끔합니다. 여기 이런 부분 잘 보시고 이런 부분 잘 보셔야 되는데요. 여기도 보시고 짐을 평소에 험한 짐을 안 실었고 툭 튀어나오거나 기스를 유발하는 짐을 실지 않았다는 그런 흔적이에요. 자, 이제 조수석 열어볼 건데요. 조수석도 마찬가지입니다. 시트 상태, 대시보드 상태 전부 다 좋은 컨디션을 다 가지고 있죠. 옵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옵션들 전부 다 들어가 있고요. HUD가 있고요. 당연히 오토 라이트도 있고요. 그 다음에 전후방에 주차 센서가 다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당연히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기능이 있고 여기에는 paddle shift 있고요. 핸들 열선도 다 있습니다. 지금 이 정도로 웬만한 옵션 설명은 다 된 것 같아요. 충분히 이 차를 아시는 분들은 저보다 옵션이나 사양이나 모든 성능을 다 아실 거니까 옵션과 이런 기능들에 대한 설명은 일단 제쳐놓겠습니다. BMW X3 xDrive M 에어로다이나믹 모델을 확인했습니다. 이 차량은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2017년 최초 등록됐고요. 주행거리는 이제 12만 킬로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저희가 지인분한테 가져왔던 것처럼 정말 관리 잘 돼 있고 오일 관리도 아주 철저하게 잘 됐던 차량이니까 편하게 차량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나가서 그냥 엔진 오일 정도만 갈고 타시면은 모든 게 완벽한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의 가격은 2,190만 원이면 현재 엔카 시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2,400만 원대 그대로 나옵니다. 저희는 좀 더 저렴하고 합리적인 가격에 판매를 하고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 주시고요. 2,190이면 이 차량 거저입니다. 정말 좋은 가격이니까 편하게 연락 주세요. 저속에서도 엔진 미션 반응 좋고요. 미션의 흔들림이나 튐, 슬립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후진 시에도 역시 바로바로 미션 반응이 들어가고요. 차량 상태 아주 좋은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